피리 첫판. 피리는 과연 맛이 어떨까? 음, 음, 음.
支給品が届きました。ご確認ください。
아, 왜 부동이야? 부동 안 되는데. 음. 아, 이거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저, 저 지금 위치가 딱 맞을 것 같은 위치인데. 그렇지, 안 맞을 수가 없는 위치지 저거는. 어. 바로 분노포효까지. 음. 아, 상수 치다가 <laughs> 망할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쳐본다. 으! 저거, 저거 쉬워. 피하는 거 깨달았죠? 이거 왜 안 되냐? 버그인가? 아! 야, 뇌절주 안 끼고 왔다. 큰일났다. 뇌절주 기절내성 안 띄우고 왔다. 이거 큰일 난 부분인데요.
これで落として。
아! 실수로 섬광 하나 지워버렸네. 자, 가서 뇌절주 끼고 옵시다. 뇌절주를 안 꼈어? 아이, 그럼 죽어야지. <laughs> 음. 뇌절, 뇌절, 뇌절. 아, 끼셔야 됩니다. 안 끼면 큰일 나요. 개쌤. 아이, 또 맵이동 겹쳤어. 자꾸 타이밍이 안 좋아.
왜 절로 가, 쟤? 방금 그거에 상, 저 뭐야, 스턴이 걸렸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상세 선율 언제 써야 되냐? <laughs> 상세 선율 언제 써야 되냐? 글쎄요. 딱 좋죠? 타이밍? 좋아요. 머리통! 좋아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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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띠리띠리링. 음, 짧은 연주 좋았다. 상세히! 어, 안 터진 건가? 아, 이게 안 터지네? 아! 그게 안 터진다고. 야! 너무해요. 음, 아, 나 이 개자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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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 저도 얘가 고비인 것 같아요. 개꿀. 상세! 그렇지! <laughs> 상세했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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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응! 아, 이거 판정이 길구나. 단순 구르기로 되지가 않아. 회성을 좀 많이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칼같이 구르던가. 응! 안 놔. 패턴 변한 거요? 제가 이따 브리핑 해드릴게요. <laughs> 어, 지금 브리핑 해드리기에는 상황이 좀 급박하여서.
아, 방대가 있었네? 나 방대 선율 있는 거 이제 봤다. 방대 불죠?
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
음. 좋아, 머리 상처 아껴놔. 어. 아, 기절내성 띄우니까 얼마나 좋아. 어? 얼마나 좋아. 편안하잖아. 아이, 편안하잖아요. 아이씨, 안 내려와? 응! 아, 아쉽다. 음.
飛んでけ、僕のブーメラン。
흥! 아, 이게 안 맞네. 아, 이 자식이 자꾸 개짓거리를 해요. 아, 아니, 굴렀어. 와, 이제 이게, 이게 안 된다고? 됐다. 오케이. 야, 그걸 네가 먹여줘. 나한테 먹으라고 하지 말고. 이 개냥아. 짱놈아. 네가 먹여줘야지. 이 난리통에 내가 그걸 어떻게 주워 먹니? 아! 하지만 번개에 맞아도 기절 걸리지 않는 이 쾌적한. 음. 이 자식은 진짜 기절내성 필수다. 야, 늦었나? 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와, 저거 늦었으면 상상도 하기 싫었다. 오, 원거리 스턴 뭐야. 똥. 오케이. 상세 괜찮은데? 어, 괜찮네. 상세하고 뭔가 번개 맞고 기, 그건 이제 기절내성 띄워가지고 그럴 일이 없네, 생각보다. 음. 아, 나 죽였다, 씨. 아, 저 판정이 너무 넓어, 인간적으로. 제발, 제발! 그렇지. 오케이.
すごく怒ってる。
음. 웃! 아! 어, 위험하다! 매우 위험하다. 아, 나 여기 지형이 너무 별로예요. 지형 탓하긴 싫은데 정말 지형이 별로네요. 음. 와, 이거를 <laughs> 상세 칠 생각을 했어? 저 자식이 비 맞췄으니 망정이지 너무 위험한 시도였다. 음. 어. 어! 오! 오! <laughs> 아, <laughs> 스릴 만점. 음. 야, 일수레 남아버렸는데 갑자기?
大丈夫？
<laughs>
痛いとこない？
일수레 남아버렸는데요? 큰일 났는데?
こっち向かうね。
진검승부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 은신을 입고 교란 작전을 좀 합시다. 이러면 이제 기습 공격이 되나? 어, 이 자식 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나 못 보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인식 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これでガッチガチだよ。
어, 잠깐만. 어우씨. 아니 굴, 야 저거 너무 오래 남아있는 거 아니야 판정이 인간적으로다가? 음? 음. 조심해 <laughs> 헌터야. 일수레 남았다고. 음. 어우, 지형 봐.
症状態は早く直す。
요거, 요거 저것도 찔러. 아, 저것도. 아, 정말 날개를 진짜. 아, 개꼴받아. <laughs> 와, 개꼴받아. 날개를 안 내려. 내놔. 짱.
やったー、うまく分取りできたよ。
어디 간대?
僕も頑張るぞ。
이런 게 어딨어요. 갑자기 수렵하다가 갑자기 시비 걸러 가는 게 어딨어?
敵のモンスターが来たよ。
단찰 노리든가 해야겠는데 이따가.
아! 풍압 완전 무효를 왜, 왜 싸웠어 그거를. 아, 이게 자주 쓰던 피리가 아니면 이게서 문제야. 악보를 헷갈려 다른 피리랑. 음, 부동복장으로 피하고 잘 고른 척하기. 부동복장일 때 연주를 좀 어느 정도 막 하다 보면 얻어 걸리지 않을까? 아니네요. 그 생각은 틀렸다. 어? 저기 맛있는 게 있는데요? 자, 저 발목에 맛있는 게 있었는데. 근데 요거부터 하면 되겠다. 어? 이런 씨. 야, 니 발목.
と休憩しようよ。
발목! 됐다. 음. 더 맞고 가! 아, 아쉽다. 음. 둥둥둥둥. 빰빰. 어. 저쪽 맵으로 가는 것 같으죠? 은근히 뺑뺑이도 겁나 시키고. 일로 일로 유턴.
僕も準備するね。
야, 이걸로 격추 못 시키나? 아, 어, 걸렸다. <laughs> 바보 같은 자식. 음.
この攻撃は
아, 아, 이게 안 되다니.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이게 마지막 성광일 거야 이제. 순서가 안 좋았다. 먼저 항복을 깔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안 떨어지겠지? 어, 효과 감소. 오이, 사십 퍼센트. 너의 약점을 내놔! 그렇지, 돼야지.
弱ってるみたい。もう一息だよ。
오케이.
別のエリアへ移動する。
그렇지.
今が本職だよ。
어디로 가는 것이지? 둥지 가나? 그렇군. 그럼 이쯤에서 피리를 가라. 요걸로 혁명의 선율 피리로 간 다음에 음 마지막 전투를 준비한다.
こまめな回収も大事な仕事。
좋아. 와라. 아, 다른 것도 쌓아놓자. 이거랑 향주파 타도 쌓아놓읍시다. 일로와. 아! 아! 어, 노! 어, 굴러 갈 뻔. 이게 꽤 많은데 상처가? 맞을라나? 오케이. 음. Good. 꽂아. 그렇지. 아. 어, 혁명의 선율을 꽂고 싶은데 타이밍이 언제지?
回復できこ
어우! 아, 저거 진짜 개 날먹 기술.
飛んでけ、僕のブーメラン。
아! 한번 잡아들인 다음에 풀 콤보를 박으면 될 것 같은데 참 그게 쉽지를 않네요. 아! 아, 그냥 박을걸. <laughs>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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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라 했는데. 아, 아이 개 의미 없네. <laughs> 그래도 상쇄, 어, 피리 상쇄는 했으니까 만족, 만족, 만족. 음, 상쇄 성공으로 난 만족한다. 음. 아, 되려 가드 없는 무기들이 훨씬 편하다 얘는. 어.